2층 세대, 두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안산 쪽으로 넓은 사이즈의 집을 찾으시는 분들, 3룸 찾으시는 분들, 게다가 또 2억대 찾으시는 분들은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안녕하세요. 누나홀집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안산 부곡동에 나와 있어요. 총 1개동 4층 건물 6세대입니다. 자, 전액 대출이 가능한데요. 기존에 대출이 있으신 분들도 가능해요. 자, 조건 어려우신 분들 의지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자, 두 세대 남았어요. 전액 대출 가능한 세대는 딱 두 세대 남았는데요. 구조도 너무 괜찮고 인테리어 뭐 평수 빠지는 게 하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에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나홀집 시작할게요.
누구나 홀딱 반할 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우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실링 팬 잘 돌아가죠? 실링 팬 설치되어 있고요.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는 우물형 천장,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에 우드 색상이 섞인 인테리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전액대출 가능한 층수가 원래 2, 3층이 있었는데 3층은 나갔고요. 2층 세대, 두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힘든 조건이신 분들도 가능하니까요. 얼른 오셔서 안산 쪽으로 이제 정말 최저 실입주금에 넓은 사이즈의 집을 찾으시는 분들, 3룸 찾으시는 분들, 게다가 또 2억대 찾으시는 분들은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은 디귿자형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좌측에다가 놓으시면 돼요. 안산은 대부분 보면 주방에 환기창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 조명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자, 메인 안방 보시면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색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면 쪽에다가 붙박이장 열자 넣으시면 됩니다. 자, 우측에 부부욕실입니다. 매립형 휴지걸이, 세면대 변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방 볼게요. 천장에 전체적으로 라인 조명 포인트가 곳곳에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방 보기 전에 방과 방 사이 메인 욕실 있어요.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레이 색상의 고급스러운 타일로 되어 있네요. 자, 젠다이와 슬라이딩 욕실장, 세면대 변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다른 안산 집보다는 좀 욕실 폭도 넓고 큰 사이즈의 집이었어요. 자, 그리고 또 이 집의 장점은 개별 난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다용도실 있어요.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측하고 이제 정면 쪽에 수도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보시면 방 사이즈가 컸거든요. 열자가 나오는 사이즈였더라고요. 열자가 나오기 때문에 좀 방 사이즈도 크고 거실 주방도 크고, 근데 금액은 2억대였으면 좋겠고 전액 대출이면 더 좋겠다. 근데 내가 기존에 대출이 있거나 힘든 조건이신 분들도 이사는 꼭 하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7평 되는 넓은 사이즈의 3룸 빌라였고요. 실제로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